방학에도 어김없이 아침 일찍 등교합니다. 혼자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을 위해 스터디룸에 왔어요. Pen S의 노트를 이용해 정리된 하루 일과를 확인합니다. 치과대학 원내생 김실습의 삼성전자 Pen S와 함께하는 일상 브이로그. 첫 일정은 진료 전 임상 실습이네요. 치과대학의 임상실습실에서 Pen S를 이용해 미리 정리해둔 노트를 보며 실습을 진행합니다. 삼백육십 도까지 접히다 보니 실습실에서 효율적으로 두고 참고할 수 있어요. 미리 정리해둔 자료를 보면서 실습을 차근차근 진행해봅니다. 치아 삭제 연습에도 아주 유용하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정리해둔 내용과 제 실습이 비슷한지도 확인해보고요. 중요한 부분에는 밑줄 쫙 강조 표시도 합니다. 기공 실습에도 Pen S와 함께 했습니다. Nebo를 이용하여 진행할 기공 계획을 검토해 보았고요. 촬영해둔 기공물 사진 위에 직접 필기를 하며 노트를 정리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했어요.
그렇게 세운 계획을 보면서 기공 실습을 진행합니다. 기공 실습 중 특이사항을 보이스노트를 이용해 펜으로 그리면서 바로바로 남길 수 있었어요.
북마크로 음, 지금 십오 번 치아 wax-up을 진행하였는데 어, 우선 buccal cusp과 palatal cusp을 만들면서 교합이 되는 palatal cusp의 위치가 되게 애매했기 때문에 이거를 교수님께 한번 확인해 받기로 하고, 그리고 교합면의 해부학적 형태는 적절한지.
임상 실습과 진료, 그리고 기공 실습까지 꽉꽉 채운 하루의 마지막 일정, 바로 정리를 위해 강의실로 이동합니다. 오늘 진료했던 환자분의 방사선 사진도 Nebo를 활용하여 정리합니다.
전반적인 치주 상태가 너무 안 좋으신데?
직접 필기하는 글을 바로바로 텍스트로 인식해서 변환해주니 정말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 있네요.
그리고 오늘 기공 중에 음성 메모한 보이스노트를 들으며 확인합니다.
십오 번 치아 wax-up을 진행하였는데 buccal cusp과 palatal cusp을 만들면서 교합이 되는 palatal cusp의 위치가 되게 애매했기 때문에 이거를 교수님께 한번 확인해 받기로 하고, 그리고 교합면의 해부학적 형태는 적절한지, 그리고 지금 어, lateral guidance를 고려해서 buccal cusp 형태를 만들었는데 이 형태도 과연 괜찮을지를 교수님께 확인을 받을 것.
이렇게 고단한 일과를 마치고 나면 기숙사로 이동합니다. 기숙사에서도 PenS와 계속 함께합니다. 바로 커뮤니티 룸에서 유튜브 채널 관리를 하는데요. 사람들의 댓글도 확인하고 대댓글도 달아주고요. 제가 올렸던 영상을 다시 한번 피드백 해보기도 합니다. 잘못된 내용이나 자막은 없는지 확인해보고요.
아, 오늘도 제가 이 공간에 와서 얘기를 하고 있네요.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까요? 안녕하세요. 치대생 김실습입니다.
에이케이지의 스피커가 있어서 음성도 확실하게 피드백 해볼 수 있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예고했듯이 이번 영상에서는 해부라고 하면은 흔히들 복잡한 이론 물리, 예를 들어서 초끈 이론이나 입자 물리와 같은 걸 생각을 하실 텐데요. 저는 뭐 이런 이론 물리와는 다른 실험 물리.
이렇게 PenS와 함께하는 하루 일과를 마무리합니다.